집안에 꽃 하나 잘 두어서 돈복과 재물복이 들어온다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절대로 집에는 그냥 아무 꽃이나 들이면 안 되는 것입니다. 꽃을 잘 들여놓으면 그 자리마다 기운이 새로워지고 집안 곳곳에 복의 흐름이 생기기 시작하지요. 풍수에서는 꽃을 단순한 장식으로 보지 않습니다. 그 집의 기운을 바꾸는 살아있는 존재, 곧 복을 부르는 통로로 여깁니다. 그렇다면 집안에 어떤 꽃을 두어야 돈이 새어나가지 않고 돈복이 들어오는 것일까요? 오늘 꼭 영상 끝까지 보셔서 새어나가는 복을 꽉 붙잡아 재물복과 돈복을 단단히 챙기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소원 댓글 남기시면 여러분 가정의 소원 성취 기원드리겠습니다. 그 첫 번째로 좋은 꽃은 모란꽃, 목단화입니다. 예전부터 왕실에서 모란은 부귀의 상징, 즉 부귀화라고 불릴 정도로 크고 풍성한 꽃잎이 한 송이만으로도 귀한 기운을 풍깁니다. 풍수적으로는 돈복과 재물복, 대운을 부르는 꽃으로 유명하지요. 햇살이 내리쬐는 거실 창가와 베란다, 그 한켠에 복스럽게 단단한 꽃을 피우는 이름도 참 고운 모란꽃입니다. 들여다보면 들여다볼수록 이 꽃이 참 좋습니다. 꽃잎이 겹겹이 쌓여 있어 복이 층층이 쌓이는 것처럼 집안의 재물운과 마음의 평안도 차곡차곡 쌓여나가는 것입니다. 무언가 정체되어 있던 기운이 풀려나고 작은 기쁨들이 슬며시 피어납니다. 꽃은 가만히 있지만 그 꽃을 바라보는 사람의 마음은 어느새 조금씩 달라집니다. 그리고 그 마음이 바뀌면 집안의 흐름도 함께 바뀌는 것이지요. 모란꽃이란 그저 한 송이 꽃일지도 모르지만 다가올 여름의 복을 피워내는 더위 속에서도 기운 잃지 말고 복을 챙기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좋은 꽃은 제라늄입니다. 기운을 맑게 정화해주는 꽃식물인데요. 공간에 쌓인 탁한 기운을 걷어내고 나쁜 기운이 들어오지 않게 막아주는 식물이라 하지요. 그래서일까요? 제라늄을 들여놓고부터 어느 순간 집안 공기가 조금 더 부드러워지고 마음의 구석에 남아있던 염려들도 조금씩 가벼워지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잎을 가만히 문질러 보면 은은하게 퍼지는 향이 머릿속을 맑게 만들어줍니다. 지저분한 감정이 정리되고 무언가가 서서히 제자리를 찾아가는 기분, 그 자체로 사람이 마음을 정돈해주는 기운을 지녔습니다. 집안의 재물복과 건강운을 동시에 지켜주는 제라늄은 특히 벌레를 쫓는 성질이 있어 예로부터 나쁜 기운을 차단하고 외부에서 들어오는 액운을 막는 꽃으로 여겼다지요. 거실 창가와 베란다에 두면 밖에서 들어오는 기운을 조용히 걸러주는 집안의 방패가 된다 하는데요. 햇살이 부드럽게 들어오는 오후면 꽃잎이 더 또렷해지고 잎 사이로 흐르는 빛도 따뜻해집니다. 하루 종일 말도 없이 그 자리에 있지만 묘하게도 이 작은 화분 하나가 집안 전체의 분위기를 바꾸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좋은 꽃은 미니 장미 화분입니다. 크고 화려한 꽃송이가 아니라 작고 단정한 장미 화분 하나, 마치 고운 복이 살포시 들어와 집안에 앉은 듯한 기분이 드는 꽃인데요. 가만히 들여다보면 초록색의 잎은 싱그럽고 겹겹이 겹쳐 피어나는 꽃은 마치 복이 안으로 스며드는 모습 같기도 하지요. 장미는 복을 품은 꽃, 기운을 지키고 인연을 맺어주는 꽃입니다. 햇살과 바람을 좋아해서 거실 창가와 베란다에 두어야 합니다. 햇살이 가장 먼저 머무는 곳이자 바깥 기운이 안으로 들어오는 자리, 풍수에서는 그런 자리에 생기가 도는 꽃을 두어야 복이 집 안에 스며들게 하고 우리 집 기운을 지켜주는 수호자가 된다고 합니다. 잎 사이로 스며드는 바람도 부드럽고 꽃잎 사이로 흐르는 햇살도 따뜻하지요. 그 안에 담긴 기운이 우리 집안의 공기와 마음을 맑게 정화해주는 것입니다. 침실과 거실 중간, 부엌에는 두면 안 되는 것입니다. 가끔은 꽃잎을 톡 건드려 봅니다. 살짝 흔들리며 전해지는 생기의 떨림, 그 작은 움직임 안에 묵묵히 집안을 지키고 있는 복이 느껴집니다. 네 번째 좋은 꽃은 꽃기린입니다. 밝고 화사한 색상과 생동감 넘치는 모습을 가지고 있으며 양의 기운을 대표하는 꽃으로 긍정적이고 활기찬 에너지를 집안에 불어넣어주는 꽃입니다.
줄기는 거칠고 가시가 많지만 그 끝에서 피어난 꽃은 의외로 단정하고 고운 기운을 품고 있습니다. 한참을 바라보게 되는 꽃이며 수호와 재물, 보호의 꽃입니다. 가시가 외부의 나쁜 기운을 막아주고 붉은 꽃이 집안의 활력과 기세를 끌어올리는 역할을 하는데요. 해가 잘 드는 베란다 앞쪽과 거실 창가에 두면 좋습니다. 햇살을 한껏 머금은 꽃기린은 가시 하나하나까지도 반짝이고 작은 꽃송이는 햇빛 아래서 더 고운 빛을 띱니다. 그 속에 담긴 기운이 어느 순간 집안을 조금 더 단단하게 그리고 조금 더 조용히 지켜주는 듯 느껴집니다. 가시가 너무 세 보여서 날카로운 것은 기운을 해친다는 말이 생각날 수도 있는데요. 하지만 꽃기린의 가시는 찌르기 위한 것이 아니라 복을 지키기 위한 울타리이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저 거기 피어 있는 것만으로도 이 집에 들어오는 기운이 달라지는 듯합니다. 꽃기린이 있는 자리는 조용한 수호의 자리고 그 옆을 지나는 우리는 모르게 복을 지켜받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다섯 번째로 좋은 꽃은 호접란입니다. 호접란을 처음 봤을 때 나비가 꽃잎으로 내려앉은 줄 알았습니다. 그 이름 그대로 나비를 닮은 난초, 부드럽고 단정하며 조용히 피어나지만 한 번 피면 오래도록 그 자리를 지키는 꽃, 기운을 맑게 하고 복을 품는 꽃입니다. 꽃잎의 곡선이 부드럽게 흐르고 색이 과하지 않으며 무엇보다 잎이 넓고 둥글게 퍼져 있어 돈이 머물고 인연이 편안하게 흐르는데요. 이 꽃을 들이기 전엔 그저 예쁘기만 한 줄 알았지만 곁에 두고 지내다 보니 그 안에서 느껴지는 기운이 참 다릅니다. 시끄럽지 않고 넘치지 않으며 그저 곁에 있을 뿐인데 사람 마음을 조용히 편안하게 만들어 줍니다. 호접란은 재물운과 인연운, 집안의 조화를 부르는 꽃입니다. 가족 간의 긴장을 풀어주는 힘이 있어 거실이나 베란다에 두고 바라보면 말 없는 화해가 피어나고 마음속에 맺혔던 응어리가 천천히 녹아납니다. 꽃이 오래가는 것도 너무 좋은데요. 복이 쉽게 시들지 않고 오래 머문다는 상징으로 그저 보기 좋다고 사온 꽃이었지만 몇 달씩 꽃을 달고 있는 모습을 보다 보면 이 꽃은 오래 피는 만큼 오래도록 복을 품는 꽃이구나 싶어집니다.
호접란은 햇빛이 부드럽게 드는 곳에 두는 걸 좋아합니다. 너무 세지 않은 아침 햇살, 조용히 들이치는 오후의 빛 아래에서 이 꽃은 더 부드럽게 피고 기운도 더 맑게 퍼지는 것이니 거실 창가 가까운 자리, 책장이 끝나는 모서리에 이 호접란을 두면 좋습니다. 식구들 누구나 스치듯 지나며 한 번쯤은 눈을 마주치게 되는 자리. 말은 없지만 이 꽃 하나가 집안 전체의 기운을 지켜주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호접란 하나 들였을 뿐인데 집안이 좀 더 단정해졌고 마음이 조금 더 부드러워졌습니다. 여섯 번째로 좋은 꽃은 군자란입니다. 군자란은 특히 재물운과 성공운을 증진시키는데 좋은 꽃입니다. 부드럽고 우아한 이미지로 집안의 분위기를 한층 고급스럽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꽃이 피기까지 시간이 제법 걸려서 처음엔 이게 정말 꽃을 피우긴 하는 걸까 조금 조바심도 나는데요. 그런데 어느 날 햇살을 머금은 듯한 주황빛 꽃송이가 조용히 그리고 단정하게 올라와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 꽃은 기다림 끝에 피어나는 복이며 군자란은 기운이 바르고 단정한 꽃입니다. 잎이 넓고 똑바로 서 있으며 한 줄기에서 피어오른 꽃이 질서 있게 줄지어 올라오는 모습을 하고 있기 때문이지요. 이런 형상은 곧 재물이 흐트러지지 않고 곱게 들어오는 복의 상징입니다. 이 꽃은 군자라는 이름처럼 성급하지 않고 화려하지만 교만하지 않으며 그저 자기 자리를 지키며 때가 오면 피어납니다. 특히 이 꽃은 재물복과 대운을 묵묵히 끌어당기는 식물이라 거실 창가 옆이나 혹은 베란다처럼 해가 잘 드는 따뜻한 자리에 두면 좋습니다. 누구에게 보여주지 않아도 스스로 품위를 지키는 것 같은 꽃, 군자란을 돌보다 보면 그 꽃 하나 피기 위해 얼마나 오랜 시간 뿌리와 잎이 기운을 모아왔는지를 느끼게 됩니다. 일곱 번째 좋은 꽃은 바로 연꽃입니다. 건강운과 마음의 평안까지 함께 가져다주는 귀하고 복된 꽃입니다. 부와 행운을 끌어들이고 성공적인 재물운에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것입니다.
연꽃은 흙탕물에서 피어나는 꽃으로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맑고 고운 기운을 잃지 않아 끝내 복을 피워낸다는 뜻을 가지고 있으며 역경을 이겨내고 복을 부르는 꽃으로 여겨져 집안에 두면 대운과 복운, 금전운까지 서서히 열리는 것입니다. 마음을 맑게 하고 나쁜 기운을 씻어주는 정화의 꽃으로 집안의 잡기를 없애어 좋은 기운과 재물복이 들어올 자리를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겉은 물 위에 떠 있지만 뿌리는 땅속 깊이 단단히 내려져 있고 그 중심에서 올라온 꽃은 한 점 먼지 없이 깨끗하고 고요하게 피어 있지요. 마음의 평안을 닮아 정화와 고결함, 복의 중심이 되는 꽃입니다. 어지러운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복의 기운을 상징하는데요. 그래서 예로부터 사찰의 연못에도 왕실의 정원에도 연꽃은 꼭 하나씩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물 위에서 피기 때문에 수의 기운과 재물의 흐름을 함께 다스리는 꽃입니다. 특히 그 꽃이 물에 잠기지 않고 위로 솟아 피는 모습은 복이 고이고 다시 피어나는 형상이라 하여 재물운뿐만 아니라 대운이 끊이지 않고 이어지는 복이 되는 것입니다. 작은 수반에 띄워 거실 창가에 두면 좋습니다. 햇살이 비추면 꽃잎은 조금 더 투명해지고 그 아래 잎사귀들이 넓게 퍼지며 마치 복을 담는 그릇처럼 보이는데요. 물이 맑아야 꽃도 맑듯이 그날부터는 물도 자주 갈아주고 집안도 조금 더 자주 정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조용한 기운이 공간을 맑게 정돈해주고 마음속 깊은 어지러움도 조금씩 가라앉히는 힘이 있습니다. 고요하게 피어있는 모습을 그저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사람의 마음을 조금 더 단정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꽃입니다. 여덟 번째로 좋은 꽃은 해바라기입니다. 노랗고 둥글게 활짝 핀 꽃이 꼭 해처럼 보입니다. 그 이름처럼 늘 해를 바라보며 피는 꽃, 아무리 고개를 돌려도 언제나 빛을 향해 서 있는 그 모습이 왠지 마음을 다잡게 만드는 꽃입니다. 해바라기는 양의 기운이 가장 강한 꽃 중 하나입니다.
기운이 위로 솟고 한 방향으로 곧게 향해 있기 때문에 집 안에 흐려진 운을 정리하고 막힌 재물의 기운을 뚫어주고 해를 따라 움직이는 그 습성 때문에 성공운과 명예운, 귀인의 기운이 자연스럽게 따라 들어오는 꽃입니다. 햇살이 가장 잘 드는 거실 창가나 베란다, 그곳에 해바라기 화분을 놓으면 좋습니다. 아침마다 커튼을 열면 노란 꽃이 먼저 인사를 합니다. 그 모습 하나만으로도 집 안이 환해지고 하루의 기운이 밝아지는 걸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해바라기는 크게 피기 전까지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줄기가 단단히 자리를 잡고 잎이 충분히 뻗고 나서야 비로소 고개를 들고 해를 향합니다. 해바라기를 돌보다 보면 자연스레 고개가 들립니다. 햇빛을 바라보게 되고 기운을 밖으로 열게 됩니다. 집 안에 빛이 들고 사람이 웃게 되고 무거웠던 기운이 하나둘 걷히는 것. 해바라기는 그 시작이 되어주는 꽃입니다. 오늘은 어떤 기회가 들어올까? 해바라기는 말이 없지만 복을 기다리는 사람에게 기운을 세워주는 꽃이고 대운을 바라는 사람에게 빛을 따라 움직이는 법을 가르쳐주는 꽃입니다. 복은 언제나 햇살처럼 조용히 찾아옵니다. 우리가 그것을 맞이할 준비만 되어 있다면 해바라기처럼 기운을 끌어올려 줄 수 있는 꽃 하나면 충분합니다. 아홉 번째로 좋은 꽃은 금잔화입니다. 황금색을 가진 꽃으로 금전운과 재물복을 불러오는 부와 금전의 상징입니다. 밝고 따뜻한 기운을 불러오는 꽃이기에 돈과 재물의 기운을 밝게 합니다. 노랗고 주황색의 꽃이 꼭 햇살을 담은 찻잔 같아 이름도 보기 전에 마음이 끌리는 꽃입니다. 금의 잔이라 하여 금잔화, 그 이름부터가 어쩐지 복스럽게 느껴집니다. 풍수에서는 금잔화를 재물복을 부르고 건강기운을 지켜주는 꽃으로 봅니다. 노란 빛은 돈의 기운, 꽃잎이 둥글게 모인 형상은 복을 담는 그릇을 닮았다고들 하는데요. 그래서 이 꽃을 들이면 흘러나가던 복이 그릇 안에 머물고 재물이 샘물처럼 다시 모인다고들 합니다.
햇살이 잘 드는 베란다 창가에 이 금잔화를 놓아두시면 아침마다 작은 해가 하나씩 떠 있는 것처럼 마음이 밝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꽃잎 사이사이로 스며드는 햇빛, 그 속에서 조용히 숨쉬는 복의 기운, 오늘도 잘 될 거예요 하고 속삭이는 것 같습니다. 그 단정한 꽃잎 안에는 기운을 바르게 정리하고 막혔던 재물운을 풀어주는 힘이 있습니다. 오늘은 어떤 복이 들어올까? 그 조용한 꽃 하나가 있는 것만으로도 왠지 하루가 든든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복은 어쩌면 작은 꽃잎 하나를 기쁘게 바라보는 그 순간 이미 우리 곁에 와 있는 것이고 그것을 알아차릴 줄 아는 눈과 마음만 있다면 금잔화는 언제든 그 복을 담아낼 잔이 되는 것입니다. 10번째로 좋은 꽃은 스파티필름입니다. 재물운과 돈복을 키우는데 아주 좋은 꽃이고 기운을 맑게 하는 꽃 식물인데요. 집안에 돈복과 재물복이 잘 들어오려면 먼저 기운이 맑고 공기가 순환되어야 한다고 보는데 스파티필름이 딱 맞는 것입니다. 탁한 기운은 흡수하고 좋은 기운만 남겨서 돈이 들어올 자리를 깨끗하게 정리해 주는 것입니다. 이름도 낯설고 꽃도 그리 화려하진 않지만 하얗고 고요한 그 잎 하나가 유난히 마음을 붙잡습니다. 흰색의 꽃잎처럼 생긴 부분은 사실은 잎이고 진짜 꽃은 그 안에 아주 조용히 숨어 있다고 하지요. 겉보다 속이 더 중요한 것, 그런 꽃화분입니다. 이 꽃은 집안의 공기를 맑게 하고 기운을 부드럽게 정화해 주는데요. 특히 물과 관련된 기운을 다스리는 식물로 알려져 있어 마음속 불안함이나 흐트러진 감정, 그리고 막혀있던 운의 흐름을 가만히 풀어주는 힘이 있다고 하지요. 그래서일까요? 햇살이 너무 강한 곳보다는 부드러운 빛이 드는 창가나 은은한 그늘진 자리에 두면 더 잘 자란다 하지요. 너무 세지 않아도 괜찮다는 것, 그저 묵묵히 자기 자리를 지키는 것만으로도 복이 스며들고 기운이 살아날 수 있다는 것. 가끔 책을 읽다가 눈을 들어 스파티필름을 바라보면 흰 잎 하나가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는 듯 보입니다. 그만 걱정하셔도 돼요. 이만하면 잘하고 계신 거예요. 그런 말을 하는 것 같기도 하지요.
꽃이 크지도 않고 향이 짙지도 않지만 그 자체로 공간을 맑게 하고 기운을 조용히 바꾸는 이 식물 하나가 참 고맙습니다. 복은 그렇게 눈에 보이지 않게 천천히 들어오는 것이 아닐까. 스파티필름을 키우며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사실 집이라는 공간은 사람의 숨결과 감정이 얽히고 기쁨도 슬픔도 오래 머무는 곳입니다. 그런데 그런 기운들이 알게 모르게 쌓이다 보면 어느새 마음이 무겁고 생각이 자꾸 흐려질 때가 있지요. 꽃을 잘 두면 복이 피고 꽃을 잘 돌보면 운이 달라집니다. 집안 곳곳에 꽃을 두되 그 자리에 어울리는 꽃, 계절에 어울리는 꽃을 두면 자연의 기운과 함께 재물복과 건강복이 피어납니다. 그렇게 피어난 복은 언제 봐도 참 곱고 고마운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